안녕하세요. 반포타운 부동산 양부장입니다. 오늘은 신반포 센트럴자이 백오 동 이 호 라인 중고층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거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 평형 A타입으로 남동향이고 판상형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남동향이라서 아주 집이 밝죠. 더군다나 층도 중고층 정도이다 보니까 아주 밝은 집입니다. 네, 이렇게 밝은 집이고 전체적으로 거실 사이즈를 한번 살펴보면 이 정도가 나오고 있죠. 네, 아주 널찍합니다. 그리고 아트월, 전면 아트월은 보시는 것처럼 대리석으로 잘 예쁘게 마감을 해놨고요. 판상형이다 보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거실 창과 주방 창이 일렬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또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집이 더, 훨씬 더 넓어 보이는 집입니다. 자, 그럼 안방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전면 창도 역시 남동향으로 나 있고요. 들어오면서 정면으로 바라보였던 벽 한 면이 전체가 이제, 어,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전면 발코니 천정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발코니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에어컨 실외식기실이 있고, 그 아래에 비상시에 이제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 하향식 피난구용 내림식 사다리라고 해서 비상 사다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 안쪽을 바라보시면 이렇게 안쪽으로 이제 부부 욕실과 화장대와 클라젯이 있습니다. 화장대부터 한번 살펴보시면 대형 거울에 아래 화장대가 있고 삼 단 서랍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다음으로는 그 옆에 보시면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은 이제 안쪽 샤워부스, 그래서 해바라기, 어, 샤워기, 그리고 저 보통 샤워기가 설치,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변기와, 어, 욕실장까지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드레스룸이 아주 큼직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신반포 센트럴자이의 특징은 평형 뭐 평형마다 그 평형에 비해서 굉장히 넉넉한, 어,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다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방금 지나쳐 왔었던 주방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쪽에서 바라보면 주방입니다. 주방은 보시는 것처럼, 어, 안쪽으로 디귿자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 바라보면서 좌측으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양문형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부스가 설치되어 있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약간 공간이 널찍하게 있는데 보통 여기에 팬트리를 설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 댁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정면에 보이는 요 등이 식탁 등인데, 뭐 식탁을 보통 한 팔 인용 정도까지도 크게 요즘 큰 식탁을 쓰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넣을 수 있도록 아마 공간을 비워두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말씀드린 것처럼 좌측에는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 둘 수 있는 부스가 마련되어 있고요. 안쪽에서 싱크대를 이렇게 바라보시면 디귿자로 설치가 되어 있고, 우측 싱크 상단부터 보시면은 싱크볼과 수전, 가운데쯤에 전기 레인지, 그리고 디귿자로 이렇게 싱크대가 앞쪽까지 아일랜드식으로 나와 있고요. 상부에 보시면은 상부, 어, 싱크장과 전기레인지 위에는 주방 후드가 있고요. 쭉 연결되어 있고, 보시면은 주방 티비, 그리고 주방 환기창이 북향으로 나 있고, 그 옆에 또 이렇게 장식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 하부로 보시면은 역시 계속 수납장들이 있고요. 전기 레인지 아래에는 가스 오븐 레인지가 같이 연결이 되어 있고, 아일랜드 아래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반대쪽으로 보시면 좌측에 이렇게 다목적실이 있습니다. 안쪽부터 보시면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그 위에, 어, 이 단 쉘프가 설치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작은, 어, 싱크대 위로 그 손세탁을 할 수 있는 작은 싱크 볼과 수전, 그 위로 환기창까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굉장히 아주 쓸모있게 잘 나왔습니다. 구석구석 뭐 나무랄 데가 없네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역시 전면 창은 남동향으로 나 있습니다. 그래서 신세계백화점 방향으로 이렇게 해가 잘 들고 일조량이 풍부해서 아주 밝은 방입니다. 방 사이즈는 전체 이 정도였고, 어, 도어 들어오시면서 도어 좌측으로 붙박이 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방 맞은편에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큰 팬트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은 뭐 아주 넉넉한 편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현관 바로 맞은편에 있었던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도 역시 전면 창은 남동향, 남동향으로 해가 아주 잘 들어오고 있고요. 전체 사이즈가 이 정도입니다. 붙박이장이 없어서 조금 아쉬운데요. 그래도 뭐 방이 큼직하니까 좋네요. 그리고 그 옆에 이제 이렇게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 안쪽에는 이렇게, 어, 욕조, 그 위로 세면기가 있고요. 그 옆에 이제, 아, 샤워기가 있고요. 그 옆에 세면기, 그리고 변기, 그 위로 보시는 것처럼 욕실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는 이제 제가 방금 들어왔었던 현관입니다. 이렇게 현관도 널찍하고 현관 양쪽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여러분? 신반포 센트럴자이 삼십사 평형 A타입입니다. 환상형으로 구조는 굉장히 익숙한 구조고 뭐 어, 흔한 구조죠, 사실은. 근데 요즘 근래에 이제 디자인을 한 거다 보니까 구석구석, 어, 수납 공간이나 이런 부분들이 아주 잘 돼 있어 가지고 옛날 집하고는 또 다르네요. 아주 마음에 드는 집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